이재명 후보에 대한 김상욱, 김용남, 허은아 전현직 의원들이 함께 했습니다. 도저히 극우 내란 세력에 동조할 수 없는 양심적 중도 보수 인사들이 이재명 후보와 함께 국민통합 빅텐트에 모이고 있는 것입니다. 국민후보 이재명은 통합과 포용의 정치로 극우 내란 세력을 반드시 저지할 것입니다. 김문수 후보는 지난 경제 분야 TV토론에서 수준 이하의 무능과 무지를 드러냈습니다. 나가사키, 히로시마에 떨어졌던 소형 원자폭탄 같은 게 떨어져도 문제없다. 김문수 후보의 발언은 국민들의 경악을 금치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나라 청년들 50만 명 이상이 그냥 쉬었습니다. 자신이 고용노동부 장관으로 초래한 청년 고용 파탄의 현실에 대해서 유체 이탈 화법도 충격적이었습니다. 대통령 후보라 부르기엔 너무 민망합니다. 김문수 후보는 선거운동 이전에 기초상식 경제부터 다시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재명 후보는 극우 세력의 공세에 굴하지 않고 반드시 승리해서 국민통합과 경제를 살려낼 것입니다. 위대한 국민과 함께 진짜 대한민국을 열어갈 것입니다. 한마디만 더 드리겠습니다. 선거 후반에 이르면서 명태균식 여론 조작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조사 문항을 편향적으로 설계하거나 표본의 대표성이 현저하게 떨어지도록 조사하는 것은 선거 국면에서 여론을 특정 방향으로 유도하려는 조작적 여론조사입니다. 오차 범위를 기재하지 않거나 사실과 다른 오차 범위를 적용하거나 오차 범위 내 결과를 단정적으로 표현하는 등의 보도 역시 여론을 호도하고 왜곡할 수 있는 왜곡적 보도 행태입니다. 일부 공신력 없는 조사기관의 악의적 명태균식 여론조작 행태에 국민은 더 이상 속지 않을 것입니다. 민주당과 선대위가 신속하고 단호한 대응으로 여론조작을 막아내겠습니다.